안녕하세요. 수요일 삼 분 공감 가족사랑의 날, 좋은 아침 함께 열어봅니다. 동행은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같은 마음으로 가는 것이라 합니다. 가족이라서 좀 소홀해도 되고, 가족이라서 나중에 챙겨도 되고, 가족이라서 표현 안 해도 되고, 가족이라서 잘못해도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제 자신이 얼마나 못난 사람인지 이제야 깨달아 가는 것 같습니다. 가족은 가장 소중한 인생의 동행자임을, 그런 가족들과 같은 마음으로 소중한 또 하루의 동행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동행하는 인생입니다. 어리석은 개미는 자기 몸이 작아 사슴처럼 빨리 달릴 수 없음을 부러워하고, 똑똑한 개미는 자신의 몸이 작아서 사슴의 몸에 붙어 달릴 수가 있음을 자랑으로 생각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스스로의 단점을 느끼면서 슬퍼하고, 똑똑한 사람은 자기 장점을 찾아내어 자랑합니다. 화내는 얼굴은 아는 얼굴도 낯설고, 웃는 얼굴은 모르는 얼굴이라도 낯설지 않습니다. 찡그린 얼굴은 예쁜 얼굴도 보기 싫고, 웃는 얼굴은 미운 얼굴이라도 예쁘게 보입니다. 고운 모래를 얻기 위해 고운 채가 필요하듯, 고운 얼굴을 만들기 위해서 고운 마음이 필요합니다. 매끄러운 나무를 얻기 위해 잘 드는 대패가 필요하듯이, 멋진 미래를 얻기 위해서는 현재 노력이 필요합니다. 욕심이 많은 사람은 자신의 연장을 두고서 남의 연장을 빌려 쓴다. 그러다 그만 자기 연장을 녹슬게 하고 맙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 혼자 힘으로 서려고 않고 남에게 기대 선다. 그러다 그만 자기 혼자 설 힘조차 잃고 맙니다. 동행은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같은 마음으로 가는 것이랍니다. 함께 있을 때는 그 소중함을 모르는데 한번 잠시만 떨어져 있는 시간을 가져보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게 됩니다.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이재훈이 부릅니다. 사랑합니다.
난 행복합니다. 내 소중한 사랑, 그대가 있어 세상이 더 아름답죠. 난 행복합니다. 그대를 만난 건 이 세상이 나에게 준 선물인 거죠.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세상이 우릴 갈라놓을지라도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 삶이 끝날지라도 난 행복합니다. 내 소중한 사랑, 그대가 있어 세상이 더 아름답죠. 난 행복합니다. 그대를 만난 건 이 세상이 나에게 준 선물인 거죠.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세상이 우릴 갈라놓을지라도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 삶이 끝날지라도 기억해요. 당신만을 나 사랑할게요. 나 언제까지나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세상이 우릴 갈라놓을지라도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 삶이 끝날지라도 영원히 당신을 사랑합니다.